앨버타의 예방접종 프로그램은 앞으로 3주 안에 거의 100만 명의 사람들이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는 새로운 세부 계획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앨버타주의 최고 의료 책임자인 Hinshaw 박사는 주정부가 심장병, 암 및 중증 비만에서 다운증후군, 뇌성마비 및 약물 사용장애에 이르기까지 근본적인 건강 문제의 광범위한 목록을 만들었습니다. 이러한 질병이 있거나 병력이 있는 사람들은 백신 출시의 2B 단계에 따라 자격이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. 기저질환이 있는 모든 사람이 웹사이트에서 자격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 2C 단계에는 의사, 간호사, 약사, 치과 의사 및 건강지원 직원과 같은 의료 전문가가 포함됩니다. 또한 지속적인 치료를 받는 사람들을 위한 지정된 지원 담당자도 자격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. 이 두 단계의 출시는 4월에 시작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앨버타는 월요일 기준 36건의 새로운 코비드19 사례와 총 4,811건의 활성 사례를 보고했습니다. 3월 14일에 6,618건의 테스트가 실시되었는데 이는 양성률이 5.5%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Hinshaw 박사는 65개의 새로운 변종 사례가 발견되어 총 985개가 발견되었다고 말했습니다. 집중 치료를 받는 42명을 포함하여 255명이 병원에 있습니다.